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테무깡입니다. 근데 막 테무깡이라고 해서 거창한 건 아니고 3개만 샀는데 이제 그 가구 같은 거 샀거든요. 근데 보시면은 고시원 사는데 뭐하러 굳이 이제 뭘 이것저것 사느냐 생각할 수도 있는데 맞긴 합니다. 약간 오바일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기왕 사는 거 편하게 살면 좋으니까 이렇게 사봤습니다. 포장은 이렇게 봉지 안에 이렇게 다 찢어져서 온 이 종이 봉투와 이렇게 나무 포장이 있고요. 요거까지. 얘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시계를 샀어요. 제 방에 시계가 없어가지고 핸드폰을 안 보면 시간을 알 수가 없는데 약간 그냥 핸드폰 없이 시계 보는 게 더 좋더라고요, 저는. 일단 그 설명서가 있는데 한글은 진짜 단 한 개도 없고, 약간 영어랑 중국어인가? 아니, 일본어랑 중국어랑 그리고 뒤에도 있는데 보면은 이렇게, 그러니까 그냥 무슨 어디 언어인지를 도저히 알 수 없는, 네, 한글은 전혀 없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고요. 이렇게 여기가 시계가 나오는 데고 뒤에 막 뭐가 있긴 해요. 근데 뭐 알람도 되는 것 같긴 한데 알람은 안 쓸 것 같고 얘를 씨, 잠깐만. 됐다. 이렇게 까줍니다. 거울 기능도 있는 것 같아요. 이게 그 AAA 건전지를 넣어서 쓸 수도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보내온 선을 꽂아서 쓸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꽂으니까 이렇게 불이 들어오네요. 얘를 근데 어떻게 맞춰야 되지? 시계 모드일 때 모드를 꾹 누른 다음에 이렇게 24아워 화면이 뜨고 Up down으로 해서 어? 잠깐만, 뭐야. Up을 해. 오케이. 지금 5시 12분이고요. 하고 다운. 아닌데? 모드. 오케이. 네이버 시계를 보고 해야겠다. 8, 5, 10. 어? 뭐야, 씨. 왜 안 돼? 어, 됐다. 이렇게 시계가 됐습니다. 근데 이게 약간 뭐야? 어떻게 쓰는 거야? 설명서를 보면은 이렇게 뭔가 PM, AM 오후가 나오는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설정한 걸로는 전혀 아무것도 나오고 있지 않아요. 아, 그건가 보다. 잠깐만, 모드를 다시 눌러서 이게 24가 아니고 이렇게 12로 맞춰야 나올 것 같은데? 어? 전혀 안 되는데? 그건 전혀 못 찾겠어요. 시계만 나오면 되니까 이렇게 하는 걸로. 이렇게 뒀어요. 괜찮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포장이 다 이렇게 찢어져서 온 멀티탭 같은 건데 뭐 설명서가 하나 있고요. 오! 한글이 있어요. 이렇게. 뭐 딱히 어려운 건 없으니까 얘는 근데 뭐 있으나 없으나 마나. 이게 그냥 일반 멀티탭이랑 뭐가 다르냐면 이렇게 길다란 게 아니고 주사위처럼 이렇게 네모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면을 쓸 수도 있는데 여기 USB 타입이랑 C 타입을 꽂을 수가 있어서 얘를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왜냐면 제가 충전기 선은 엄청 많은데 그 돼지코가 없어가지고 처박아만 두고 있거든요. 그 시계를 다시 꽂아보겠습니다. 시계고요. 아, 씨. 잘 작동되고 시계를 다시 설정을 해야 돼요. 오케이. 좋은 사실. 일단 다시 꽂았는데 이렇게 PM 오후가 뜨기 시작했고요. 네이버 시계를 보면서 맞췄습니다. 굉장히 좋은 멀티탭이네요. 그다음에 얘를 까볼 건데 제일 기대 중인 짠! 이게 뭐냐면 약간 미니 탁자? 그런 건데 얘가 다리 같고요. 이제 뭔가 이렇게 조립을 하는 것 같아요. 아무 설명서가 없고 이게 원래 이렇게 생긴 건가? 여기 끼우는 구멍마다 이렇게 구멍이 조금씩, 이게 뭐야? 이거 망가진 건가? 그냥? 아니, 구멍도 다 다르게 생겨가지고. 아, 이렇게 끼우는 건가 보다. 잠깐만. 일단 짧은 거를 여기에 끼우고 다리를 조립 후에 다리에 이렇게 보이나? 보이시나요? 이렇게 화살표 모양이 있거든요? 이 방향으로 끼라는 것 같긴 해요. 이렇게 받침대를 먼저 조립을 하고 얘를 이렇게 올려주면 짠! 귀엽죠? 근데 그 후기 중에 되게 부실하다는 내용이 많았는데 진짜 개부실하긴 해요. 이게 막 이렇게 이것도 그냥 빠지는 이런 거고 뭐 얘를 뺄 리는 없긴 하겠지만 무거운 건 못 올려둘 것 같아요. 근데 어차피 제 목적은 이렇게 머리맡에 얘를 두고 뭐 책을 읽는다던가 <laughs> 뭐 읽고 잘진 모르겠지만 아니면은 제 핸드폰을 여기 올려두고 자려고 하거든요. 맨날 여기 옆에 두니까 이게 베개에 깔려서 알람이 잘 안 들리더라고요. 테무깡은 아니지만 여기 위에 둘 이런 미니 조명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거 그 카카오에서 파는 제품이고요. 아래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백색 조명, 그 다음에 흰색 조명, 전원 꺼주기 이렇게 되고, 밤에 불 끄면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켜서 할 일 하다가 잘 때 딱 끄면 아주 좋습니다. 요거는 제가 이제 크로스핏을 배운 아케이드의 코치님이 저 고시원 간 기념으로, 기념은 아닌데 어쨌든 고시원에 들어갔다고 선물을 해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데코를 한다면 이렇게 책을 올려둘 수가 있겠죠? 제가 지금 바빠서 책을 못 읽고 있는데 얘를 이제 나머지를 또 읽어야 합니다. 여기까지 읽었고, 무엇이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가는 뭔지 아직 이제 알고 싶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읽고 있는 거겠죠? 여하튼 요렇게까지 선반 조립을 마무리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이건 가전제품은 아닌데 저 선반이나 이것저것 사면서 사고 싶은 게 하나 있어가지고 같이 구매를 해봤습니다. 테무에서 꽤 많은 제품을 샀었거든요. 약간 저렴해가지고 옷도 사고 가방도 사고 핸드폰 케이스도 사고 이것저것 좀 궁금한 것들을 사보는 편인데 뭘 샀냐면 이렇게 안경을 샀습니다. 요즘 패션 아이템에 꽂혀가지고 그냥 어차피 싸니까 싼 맛에 한번 10,000원이면 말고 괜찮으면은 좋은 거고 해서 사봤는데 일단 생각보다 알이 굉장히 작고요. 써보면은 이런 느낌. 괜찮은가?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이 알이 비추는 건 저 싫어해서 이걸 뺄 건데 이렇게. 괜찮은 건가요, 이게? 약간 뽀로로 같기도 하고 뭔가 지금 패션이 너무 별로여서 그냥 이상한 건가? 안 어울리는 건가? 예쁜 언니들은 잘 어울리던데? 왜 이렇게 이상하지? 얘는 제가 한 번 더 연구를 좀 해서 어떻게든 써봐야죠, 어떻게. 이렇게. 모르겠습니다. 여하튼간에 여기까지가 오늘 제가 산 테무 깡을 해봤고요. 영상을 마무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이건 테무깡은 아니긴 한데 같은 가전제품이라 겸사겸사 소개할 겸 영상을 켰습니다. 짠! 이거 무슨 미니 청소기. 이건 제가 산 건 아니고 제 대학 동기 친구인 지연이라고 제가 고시원 들어갔다고 이거를 깜짝 선물해준 거예요. 그래서 너무 기쁜 마음에 이렇게 감사 인사도 전할 겸 굉장히 테무와는 다르게 깔끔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뭐가 많은데 이거는 이렇게 세부 명칭이 적혀 있어요. 이걸 보면서 조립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얘를 다 끼는 게 아니고 이게 그 노즐마다 용도가 다 있네요. 보니까 이거는 그냥 길게 연결을 해주는 것 같고 먼지포가 먼지가 붙긴 하는데 장판이 지금 이렇게 틈새가 있거든요. 그래서 머리카락은 붙고 먼지는 그냥 이렇게 떨어지는 악순환이 자꾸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상하게 여기 책상 밑에 장판 부분은 여기가 좀 뻑뻑해. 그래서 먼지 기껏 다 붙이고 여기만 싹 들어가면은 먼지가 저기에 붙어서 얘 안 먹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약간 무용지물이어서 어떡하나 했는데 마침 이렇게 너무 좋은 선물을 보내줘가지고 너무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이렇게 다양한 종류가 있고요. 많은데 굳이 쓸 것 같진 않아요. 그냥 잘 보관만 하고 있다가 필요할 때 쓰도록 하겠습니다. 충전은 요 손으로 하면 되는 것 같고요. 이렇게 충전선만 자꾸 늘어만 갑니다. 하여튼 여기까지가 진짜 영상 끝이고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